안녕하세요. 저는 파동에너지의 기초와 응용 과목을 가르치는 기계공학과의 전원주 교수입니다. 어, 과목에 대해서 짧게 소개드리자면 어, 이 과목에서는 어, 파동의 형태로 존재하는 에너지들에 대한 어, 기본 지식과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배웁니다. 특히 어, 우리 기계공학과에서 많이 다루는 역학적 파동에 해당되는 소리, 음파죠. 그리고 물속에서 존재하는 수면파, 그리고 고체 내에서 존재하는 탄성파, 여러분들이 진동에서 배웠던 것들보다 조금 더 넓은 범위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탄성파의 영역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파동의 기본적인 성질이나 그리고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분야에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까지 본 과목에서 다루게 됩니다. 네, 이 과목을 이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진동공학, 그리고 유체역학, 고체역학, 그리고 가능하다면 응용수학에 대한 기본 지식도 가지고 있으면 어, 과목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과목의 내용과 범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과목의 시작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삼 학년 진동공학 시간에 배웠던 어, 진동공학에 대한 기초를 다시 한번 리뷰하면서 어, 파동이라는 개념을 배우기 위한 준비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과목의 전반부에는 진동공학의 리뷰에 이어서 유체역학의 기초를 다시 한번 리뷰해보고 어, 압축성 유체로 대표되는 기체 내에서 전파되는 파동, 즉 음파에 대한 내용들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전반부의 마지막에는 비압축성 유체로 대표되는 매질인 물 내에서 전파되는 파동, 즉 수면파에 대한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이후 과목의 후반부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고체역학에서 배우셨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먼저 고체역학의 내용을 리뷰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어, 고체 내에서 빔이나 플레이트와 같은 고체 내에서 전파되는 어, 탄성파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본 지식에 대해서 배우고 그것을 가지고 어디에 활용하거나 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게 됩니다. 네, 이 과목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방법이랄 것은 없는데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선수 과목에 해당되는 것들을 조금 더 어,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그리고 어드밴스된 형태로 확장하는 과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진동공학의 기초를 기반으로 해서 어, 우리가 유체역학에서 압력이라는 개념을 배웠었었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어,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압력, 특히 어, 특히 perturbed pressure, 예, 섭동, 이 작은 양 이렇게 확장하는 것들을 배우고요. 그리고 빔이나 플레이트를 여러분들이 배우시면서 고체역학에서 그때 이제 변형들을 배울 때 주로 이제 정적인 변형들을 static deformation에 대해서 배우셨을 텐데 그것 말고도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다이나믹 어, deformation 혹은 변형에 대해서 어, 우리가 배우게 됨으로써 매질 내에서 시간에 따라서 운동량 변화에 의해 운동량 교환에 의해서 전파되는 탄성파 이런 개념들도 배우게 됩니다. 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과목을 공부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사대역학에서 배우셨던 내용을 기초로 해서 진동공학을 더한 다음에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간 형태로 우리가 파동이라는 개념들을 배우고 그것이 에너지 형태로 어떻게 존재하고 응용할 수 있는지 배우기 때문에 어, 공부 방법이라고 하면 기존에 있던 지식들을 다시 한번 견고히 한 다음에 조금 더 build up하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과목에서는 어, 프로그래밍을 깊은 수준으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어, 숙제나 어, 간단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결과들을 얻을 때 뭐 매트랩이나 아니면 단, 단순한 수준의 뭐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줄 알면 어, 조금 더 어, 과제를 수행하거나 어, 결과를 얻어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과목을 배우시게 되면 이 과목을 통해서 얻은 지식과 그리고 응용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 어, 소음이나 진동, 즉 원치 않는 음향 형태나 아니면 진동 혹은 탄성파 형태를 어, 제어하고 제거해서 조금 더 조용하고 어, 편안한 그런 어떤 제품 아니면 교통수단 아니면 주거 환경들을 만드는 데도 어, 응용이 가능하고요. 꼭 원치 않거나 싫은 소리나 진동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 소리나 진동을 잘 활용해서 원하는 형태로 그런 에너지들을 변형하거나 아니면 수학하거나 또 여러 기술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과목에서 배운 지식들을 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여러분들이 학부 시절에 거의 배우지 않는 어, 음향이나 탄성파 이런 과목들을 어, 이 과목을 통해서 어, 기초가 어떠한 것이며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배워서 어느 분야에 어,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과목으로 음, 이 과목을 배우고 또 공부한다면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더 넓은 어, 시야에서 연구나 또 공부를 해나갈 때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열심히 즐겁게 공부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